심해 대왕 오징어가 맛없는 이유.
Goguma meori.
대왕 오징어는 길이 약 십팔 미터, 아파트 오 층 높이에 달하고 무게는 사람 열 명보다 무겁습니다.
와, 이 정도면 오징어 볶음 백 인분은 나오겠는데.
하지만 정작 먹으면 진짜 맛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심해 거대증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심해 거대증은 작은 생물들이 심해에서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현상입니다. 왜 그런 현상이 생길까요? 심해는 사람도 즉사할 만큼의 극한 압력이고 빛도 없고 먹이도 매우 부족하며 천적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선 자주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일부 심해 생물들은 한번 먹이를 잡으면 가능한 많이 먹고 몸속에 저장해두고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소화하는 방식으로 적응했죠. 그런데 이걸 하려면 장기가 커져야 하고 몸집 자체가 커야 유리합니다. 대왕 오징어는 이런 식으로 몸이 점점 커지고 딱딱한 장기 대신 젤리 같은 말랑한 조직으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말랑한 조직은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키는 데도 좋고 몸속을 저장고처럼 넓게 유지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젤리 같은 조직이 씹으면 고무같이 질기고 대왕 오징어는 암모니아 수용액까지 몸속에 가득 채워놨습니다. 이건 부력을 조절하기 위해 필요한 물질인데 냄새가 오줌입니다. 그래서 대왕 오징어 고기를 구우면 오줌 누린내가 진동한다고 합니다.
인간도 안 먹는다면 진짜 천적이 없잖아.